시작 불과 삼십 분 전에 검찰총장 면담을 통보한 후 일방적으로 검찰 인사를 강행함으로써 수사에 대한 정치적 개입을 구조적으로 방지하기 위해 중요한 법규정인 검찰청법을 사문화시켰다. 일곱. 집권 세력은 서울 광화문 광장의 사용과 관련 세월호 관련자, 민노총 등 특정 세력은 우대하고 정권에 반대하는 세력의 이용은 탄압함으로써 헌법상 보장된 집회 결사의 자유를 편파적이고 차별적으로 적용했다. 여덟. 국민이 바라는 검찰개혁은 정치권으로부터 독립해 살아있는 권력도 당당히 수사할 수 있는 검찰로 거듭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열망은 외면한 채 오히려 살아있는 권력의 칼을 겨누는 검찰의 힘을 빼는 시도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검찰개혁이라는 역사적 과제를 정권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용도로 전락시켰다. 아홉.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전 현직 법관과 검사들에게 각종 혐의를 씌워 불이익을 주고 현 정권의 친화적인 학회나 단체 소속의 인사들이 사법부와 검찰의 요직을 독점함으로써 사법부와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였고 국민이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담당 검사와 판사가 누구인지를 필수적으로 점검해야 하는 관행이 형성될 지경에 이르렀다. 열. 헌법상 북한 동포도 엄연한 대한민국 국민임에도 불구하고 목숨 걸고 탈북한 북한 동포를 북한의 주장대로 범죄 의혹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헌법이 보장하는 정당한 수사와 재판 절차도 거치지 않고 심지어 손발을 묶고 눈까지 가린 채 사지인 북한으로 돌려보내버리는 비인도적인 행위를 저질렀다. 열하나. 집권 세력이 꼭 필요하다며 날치기 통과시킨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임에도 비례대표 전용 정당 창당을 추진하는 등 스스로 선거법 개정의 취지를 말살시키고 보통 직접 평등 선거의 원칙을 저해하고 있다. 열둘. 국군의 정치적 중립 원칙을 무시하고 국군을 정치 도구화하여 현재 적화통일 노선과 핵 위협 등으로 가장 큰 위협을 가하는 북한군을 주적으로 보지 못하게 만들어 피아 식별 기능을 마비시켜 적군을 이롭게 하고 있다. 열셋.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성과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특성이 일상적으로 무시될 만큼 공무원을 촛불혁명 정권의 도구로 삼아 특정 이념이나 활동을 지지하는 사람이나 집단을 직간접적으로 우대하는 각종 업무를 수행하도록 강요하고 있다.
열넷, 소위 적폐청산 작업을 통해 글로벌 대한민국을 마치 조선시대의 사화와 같이 공무원 집단을 정치보복으로 물갈이하여 직업공무원 제도를 파괴하고 공직사회에서 시대착오적인 증오행위의 악순환을 촉발했다. 이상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 민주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렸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국방외교 통상 분야의 문재인 정권의 대한민국을 더 이상 맡길 수 없는 이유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화여대학교 로스쿨의 최원목 교수입니다. 열다섯 번째, 대책 없이 한반도 전쟁 억지력의 핵심인 한미동맹을 파괴해서 동맹 우선 정책을 민족 우선 정책으로 전환하고 주한미군 철수 기반을 조성하며 한반도 비핵화 명분으로 한미연합훈련을 취소 또는 축소하고 조건이나 능력에 관계없이 전작권의 조기 전환을 추진하여 북한의 남조선 혁명 전략 목표를 달성하는 데 오히려 기여하고 있는 셈이다. 열여섯 번째, 미국과 사전협의 없이 판문점 선언과 구일구 군사합의를 체결하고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앞장서서 주장하며 전작권 조기 환수를 추진하고 중국의 일대일로 정책을 지지하고 아시아 인프라투자은행에 참여하고 대중국 삼불 약속 등 중국 편향 정책을 추진하면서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에는 미온적 태도로 일관하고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연장을 거부함으로써 한미동맹이 최악의 상태에 처하게 됐다. 열일곱 번째, 에이아이아이비 아시아인프라은행 참여, 삼불 합의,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중국인 입국을 유지하고 마스크 대량 지원 등 비상식적인 저자세 중국 외교를 취함으로써 사 일오 총선 및 대북 제재 완화를 위한 포석으로 사용함으로써 국격을 추락시켜 국익에 손상을 입혔고 국민보호보다 정치적 이익을 우선시하는 행보가 돼버렸다. 열여덟 번째, 가치동맹의 핵심이자 세계가 부러워하는 자유세계의 근간을 이루는 혈맹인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훼손하고 가까운 일본과도 등을 지는 등 반일 종족주의 선동 외교를 펼침으로써 오히려 나라의 안보 위협은 증가하여 국민 불안은 증폭되었다. 열아홉 번째, 친중 외교의 성과는 미미하고 오히려 저자세 외교로 국민 자존심에 상처를 입혔으며 군사안보 측면에서는 위협만 증가하고 있다. 일례로 한반도를 뒤엎는 미세먼지의 대부분이 중국에서 오는데도 현 정부는 자료조차 제대로 공개하지 않으며 중국의 항의조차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 스무 번째, 우리 역사에서 가장 많은 침략과 불행을 야기해온 것이 사실인 중국에 대해서는 뭐 살이라도 베어줄 것처럼 행동하면서 대한민국의 생존이 가장 확실한 후원자인 게 사실인 미국에 대해서는 정치인과 좌파 단체가 무슨 공격을 해도 방관하고 있는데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우방에게 배은망덕한 원한을 사서는 안 되는 것이며 국가의 품격을 잃어서도 안 될 것이다. 스물한 번째, 위안부 합의 파기, 강제징용 일본 기업 현금화 조치 추진, 지소미아 사태, 일본인 입국 금지 등 일련의 일본 때리기 외교는 반일 감정을 고조시켜서 우파와 야당을 친일파로 매도하고 여당의 지지자들을 결속시키는 용도로 악용해왔다. 스물두 번째, 중국 국빈 방문에서는 대통령이 네 번이나 혼자 식사를 했고 수행기자가 중국 공안에 몰매를 맞아도 항의 한번 못했으며 미국 방문 시에는 트럼프 대통령과 이 분 안에 정상회담을 끝내야 했고 무역분쟁을 이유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파기 카드를 꺼내는 등 대중국 굴종 외교와 아마추어 망신 외교로 국익 손상과 국격 추락을 초래했다. 스물세 번째, 북한 비핵화 정책과 강대국들과의 정상 외교는 성과물 없이 북한 핵 능력 강화를 위한 시간만 제공하고 남북한 간 군사력의 비대칭 구조를 고착화했으며 대북 제재 완화를 위한 구걸용으로 전락했다. 스물네 번째, 북핵은 자위용이며 평화를 지키는 것은 군사력이 아닌 대화라고 하면서 북한과 구일구 군사합의를 체결해 휴전선 정찰 비행과 군사훈련을 못하게 만들었고 일부 기계화 보병 사단을 해체시켰고 한강하구 해도를 북한에 넘겨주고 함박도를 북한군이 주둔하는 것을 묵인하면서 비무장지대, 지피, 초소, 대전차 장애물, 지뢰, 해안 철조망을 제거해서 북한의 기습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위험성만 높였다. 스물다섯 번째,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확고하다고 미국의 왜곡 전달에 트럼프 대통령의 오판을 초래했고 전쟁은 안 된다면서 미국의 군사옵션을 무력화시켰으며 유엔 제재와 압박에 계속 어깃장을 놓으면서 유엔 연설과 외국 정상을 접촉할 때 대북 제재 해제를 요청해서 북핵 문제의 해결을 오히려 어렵게 하고 국제사회로부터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라는 비아냥거림까지 듣고 있다. 스물여섯 번째, 국정원 개혁을 한다면서 국정원의 국내 정보 수집 기능과 대공수사 기능을 정지시키고 병역 기피자가 운영하는 군인권센터의 허위 폭로를 빙자해서 국군기무사령부를 하루아침에 해체 및 침편하면서 많은 전문요원들을 퇴출시켜서 국가 대공 역량을 심각하게 파괴했으며 국가보안법 칠 조 찬양고무죄를 전혀 적용하지 않아서 백두칭송위원회 등 친북단체들의 활동을 사실상 고무하고 있는 측면이 있다. 스물일곱 번째, 국가에 충성하고 명예를 생명으로 하는 군 장성들을 적장처럼 뽑았거나 자살하게 하는 상황을 만들거나 방관하고 전방 군부대들을 해체하고 인권을 빙자해서 사병이 상관에게 사실상 대들어도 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부대에서 개인 휴대폰 등을 사용하는 것을 허용해서 국가안보 보안을 약화시키고 총체적으로 군대의 전력과 사기를 추락시키고 있다. 스물여덟 번째, 구일구 남북군사합의로 국가 수호 의지를 포기함으로써 주적 개념 포기로 장병 대북 위협 인식을 약화시키고 군 수뇌부마저 전략적 판단 및 결심에 혼란을 초래하였으며 심각한 군의 정치화로 정치군이 득세하도록 했다. 북한은 이 문서를 휴지로 만드는 도발을 일삼았지만 대통령과 참모들은 오히려 북한을 두둔하고 있다. 스물아홉 번째, 구일구 남북군사합의에 따른 자발적 군비통제와 한미연합사 해체 및 전작권 전환 정책을 한미동맹과 연합사의 전략적 가치를 폄하하는 이념적 접근으로 추진하여서 상시 전투력과 동맹관계의 악화를, 약화를 초래하고 유사시 연합, 연합자, 연합사령부의 기능을 제한시켰다. 서른 번째, 독수리훈련, 키리졸브 훈련, 한미연합군사훈련 등을 취소하거나 유예하고 을지프리덤 연습을 중단하거나 축소하고 상비 병력을, 병력을 감축하고 군사단을 통폐합한 것은 이에 상응하는 성과를 거둠이 없이 전쟁 기획 및 연합작전 수행 능력만 저하시키고 전시동원 및 총력전 수행태세의 악화를 초래했다. 서른한 번째, 근거 없는 탈원전 정책은 장기적으로 플루토늄 축적을 전혀 하지 못하게 막아 핵을 가진 북한으로 하여금 비대칭적 핵우위에 서도록 고착화시키는 이적행위이다. 서른두 번째, 케이팝 등 한류 열풍을 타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해외 진출을 본격화하려는 시점인데 최저임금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한국 수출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하락시키고 코로나십구 사태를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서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인식을 악화시키고 현지 고용 기회를 저하시켰다. 서른세 번째, 겉으로는 전통적 우방에 대해서 당당한 태도로 외교를 수행하자는 개념으로 내세우면서도 속으로는 숨겨진 목표인 민족해방 엔엘 노선을 추구하고 있는데 이는 진정한 외교의 자주성이 달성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실리외교와 동맹외교를 배척하는 결과이다. 서른네 번째, 일제 강제징용자 배상 문제를 계기로 한일협정 체결까지 부인하며 일본 기업을 압박하여 일본 정부의 통상보복을 초래했으며 맞보복으로 대응하며 미국의 반발까지 초래하여 국내에서는 반일 반미 분위기를 확산시키고 일본, 미국